음, 이제야 좀 맛을 알겠다. 알쏭달쏭한 버거다. 알쏭달쏭 버거.
헤이.
아니, 내가 카메라를 만졌는데 이번엔 너무 초록빛이야. 마음에 들진 않지만 일단은 빠르게 롯데리아 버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콜라 한 입 먹고요. 우와, 묵직해. 어? 나 그냥 김치 불고기 시켰는데 왜 에그 김치 불고기로 돼 있지? 포장만 이런 거겠지? 김치 불고기 버거 시켰습니다. 뜯어볼게요. 또 아! 비주얼은 쬐끔. 아. <laughs> 오, 어때? 아, 깍두기 같은 느-, 이게 조금 별로 땡기진 않지만, 아니, 깍두기인지 김치인지 약간 이렇게 있어, 여기에. 암튼, 아, 이게 저희 동네 이거 빵이 기본 빵이 없어가지고 브리오슈 번? 그거로 변동되었다. 뭐 이렇게. 어쨌든 이득이죠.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. 음? <laughs> 음? 아직 너무 조금밖에 못 먹어서 다시 먹어볼게요. 이상하다. <laughs> 음? 아, 불고기 버거 맛이 되게 뒤늦게 나요. 김치 맛이 좀 많이 난다. 아, 물티슈. 아, 이런. <laughs> 내가 오늘, 오늘 방송 정말 미리 세팅해놓고 자리 벗어나지 않아야지. 그래서 물티슈도 딱 갖다 놓고 여기 이렇게 짝짝 세팅을 해놨거든요. 이런 미친 물티슈인 줄 알았는데 <laughs> 섬유유연제 시트였음. 내 물티슈는 어디 간 거야? 아, 손 닦아야 되는데 어디 없나? 아까 휴지를 줬는데. 아, <laughs> 일석이조래. <laughs> 참 긍정적이다. 암튼 아, 아직은 근데 맛을 평가하기에는 아직 잘 모르겠어. 이게 무슨 맛이야? 이 맛도 저 맛도 아닌 맛이야. 어, 에그가 있어요. 잘못 나왔나봐. 에그가 들어있는데? 계란? 난 계란을 시킨 적이 없는데? 어, 볶음김치 맛인데 김치 맛이 엄청 많이 나냐? 이것도 아니야. 모르겠다. <laughs> 알쏭달쏭한 버거다. 알쏭달쏭 버거. 불고기 버거도 아니야. 김치 맛이 나는 것도 아니야. 뭔가 맛이 한 팔십 퍼센트밖에 안 나는 맛, 느낌이야. 이십 퍼센트가 비어있는 느낌? 진짜 이 아리송 버거야. 내가 지금 입이 이상한 건가? 맛이 있나요 없나요? 그것도 애매한 느낌. <laughs> 맛이 너무 없어. 이건 아닌데? 맛이 너무 있어도 아니야. 아니, 내 생각엔 이거 계란 때문인 것 같은데? 빵 때문이 아니고요? 아니요, 뭔가 내가 지금 햄버거를 먹고 있다는 느낌이 들지 않아. 계란을 빼요? 아, 빼기에는 너무 지저분할 것 같아. 참 롯데리아 같은 버거가 나온 것 같아. 롯데리아가 다운 신상.
계란이야. 이거 무조건 계란 때문이야. 이게 반숙란이랬거든요? 계란은? 그래서 뭔가 맛이 조금 중화됐나봐. 애매하다. 애매해. 내가 미각을 잃은 건가? 아닌데? 나 오늘 식욕 올랐는데? 저 오늘 점심에 밥 두 그릇 먹었어요. 식욕이 올랐나봐. 간장종자 아니고 물론 고봉밥은 아니었지만. 아, 더워컵으로 두 그릇인가요? <laughs> 아니야. 아, 점심에 두 그릇 먹으니까 맛이 없나? 그런 거야? 다시. 내가 안성재 셰프님이라고 생각하고 이 혀의 모든 미각을 끌어올려서 먹어보겠어. 김치. 음. <laughs> 음. 아, 진짜. 이제야 좀 맛을 알겠다. <laughs> 이제야 좀 알겠다. 그 있잖아. 사진을 보면은 그 투명도를 조절할 수 있잖아요. 그 투명도를 조절한 맛이야. <laughs> 약간 투명한 버거라고 해야 될까? 완전 투명은 아니고 반투명 정도? 반투명, 어? 어? 어라? 잘했잖아. 우리 행복했잖아. 됐다면 말해줘. 날 보고 있다면 말해줘. 됐어요? 아, 참 쉽지 않네. 아니, 사실은 내가 잘못한 거였어. 제가 핸드폰 배터리가 없는데 집에다 충전기를 두고 온 거예요. 그래가지고 컴퓨터에 꽂아서 보조 배터리를 충전하고 있었어. 아니, 어쩐지 아까부터 계속 이명이 들리는 것 같은 느낌인 거예요. <laughs> 삐 이렇게 들리는 것 같은 거야. 그래서 어, 나 귀가 수영장에 가가지고 귀가 이상해졌나? 아, 에어컨 소린가? 그래서 나 너무 하, 공연이 얼마 안 남았는데 귀가 왜 이러냐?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 보조 배터리에서 삐 이 소리가 나오고 있었어. 이거 빼니까 바로 됐어. 진짜 어이없다 진짜. 나 이렇게 중간에 끊기면 굉장히 <laughs> 식욕이 떨어지는데. 자, <laughs> 자, 아까 무슨 얘기하고 있었지? 아, 반투명한 느낌이다. 김치버거 반투명한 느낌. 이 맛도 저 맛도 아닌 느낌. 내가 오늘 롯데리아를 시킨 이유가 있어. 오늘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양념감자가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시켰는데 양념감자를 안 먹고 있었어. 아, <laughs> 왜 또 배터리가 없어 지금? 왜 그래? 아니, 이건 좀 오버 아니야? 누가 나 저주하는 거 아니야? 누가 날 저주하고 있지 않은 이상 어떻게 이렇게 돼? 배터리 갈고 올게요. 아니야, 끝날 때까지 해. 아니, 충전을 한 거야. 풀 배터리로 킨 건데 이렇게 됐어. 더미 배터리 사줘? 제가 더미 배터리 쓰다가 카메라 고장난 거예요. 나 이제 더 이상 절대 더미 배터리 안 써. 절대로.
근데 김치가 가운데엔 없나봐. 겉에만 김치가 있나? 왜 이렇게 김치 맛이 별로 안 나? 여긴 또 아예 맛이 안 나는데? 지금 불고기 버거 맛조차도 안 나. 그러니까 애매해졌어, 완전. 이건 에그 때문인 것 같아. 그럼 무슨 맛이 나냐고요? 햄버거인데 햄버거를 글자로 만들었다고 쳐봐. 그러면 포토샵을 써서 굉장히 예쁜 햄버거 이렇게 <laughs> 글자를 만들었어요. 재질도 햄버거 빵 같은 재질의 햄버거라는 글자를 만들었어. 근데 얘는 그냥 고딕체 까만색인 느낌이야. 이해가 될까? 내 말이? 햄버거 맛도 안 나요. 내가 후기를 봤거든. 두 개 중에 먹을 거면 그냥 김치 불고기 버거를 드세요. 그래서 나는 김치를 시켰는데 에그가 들어와 있어서 <laughs> 에그가 들어와 있어서 썩 기분 좋은 식사는 아니었네요. 그래도 롯데리아 신제품 자주 내줘서 감사하다. 그건 맞는 말이야. 이렇게 새로운 햄버거를 내주는 햄버거가 어딨어. 맨날 다 비슷비슷하지. 김볶밥의 버거와 이거 세트 만 원이거든요? 김치 볶음밥을 먹는 게 나을 것 같아. 에그는 먹지 마.
맛있을 때 와 진짜 맛있다, 맛없을 때 이건 빵이 어쩌고 주절주절.
너 정말 대단해. 너 정말 핵심을 찔렀어. 빵 대신 밥 패티였으면 어땠을까요? 그닥 달라지진 않을 것 같아요. 김치 불고기 버거를 먹었었어야 돼. 감치 시켰는데 양념 감자, 치즈 스틱도 시켰어요. 근데 뭔가 양념 맛이 다 나면 좋은데 불고기 양념 맛도 묻히고 뒤에 가니까 김치 맛도 묻히고 이 맛도 저 맛도 아닌 버거가 된 것이다.
다음에 또 다시 만나요. 금방 또 돌아올게요. 바이바이.